기믹 그것만 존나게 받아와가지고 개빡쳤는데.
아, 씨발. 자꾸 죽어. 사실 풀테니까 나이가 더 어려워.
근데 이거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, 이거?
님 괴롭힐라고요.
어차피 디자인도 못 하실 거면서.
와, 이걸 긁어?
어?
오? 이걸 긁어?
와, 이걸 긁어?
오, 참겠다. 그거 1분 길이로 만들고 이제 진짜 배포하죠.
오케이, 오케이, go go.
네, 센터에.
님이 디자인을 다 할 수나 있을 것 같음?
와, 세다.
어? 와. 본인 참가 의사 밝힘.
그래도 맞는 말 아닌가라고 하면 되겠지.
와, 세다. 와, 이걸 이렇게 막 때리시네. 이게 제가 이런 이유 없는 사이버 폭력에 막 당하고 있다니까요, 제가.
어?
그건 알바 아니야.
이거는 이유가 합당한 것 같은데, 이거는.
나도 동참해야지.
와,
아니, 디자인도 못 할 거를 왜 자꾸 디자인에서 배파를 맡긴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다, 저는.
아, 오케이. 제 이거 최우선으로 할게요, 그러면.
개출을 와봐봐.
최우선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못 할 것 같으면 개추.
와,
개출을 벅벅.
개추를 보.
라고 하면 안 되겠지.
참, 진짜.
메가 1 있으니까 왜 이렇게. 맵이 나는 겁쟁이 모드를 쓸 거야.
혹시 LDM인가?
솔직히 첫 웨이브가 더 어려운 것 같아.